나 다 했어, 엄마. 잡았다. 에? 냉장고에 잡았다. 잡았다. 아.
밥도 먹어야지, 밥.
맛있어. 맛있어요. 이제 그거 물렸어. 맛있어.
<laughs> 미안하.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
엄마 이제. 음, 맛있다. 응. 다 먹었어. 형아가 다 먹었어?
아니.
형아 이거 먹었는데 나는 먹어. 또. 근데 다
어, 산초 하나밖에 없어. 줘봐.
응, 알았어, 엄마가 줄게.
산초 진짜 잘 먹죠, 엄마.
어, 엄청 잘 먹어.
잘 먹었습니다.
네.